요게 또 얼마나 잘 크는지 또 한번 또 보여드려요. 음, 위에도 벌써 이렇게 엄청 크고 있어. 오히려 위에 게 더 큰 것 같은데? 와, 이런 건 자랑해야 돼. 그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귀촌드림 시골주부 송마돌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는 방울토마토 열매가, 아, 이거 콩알이네. 콩알만 할 때 잎 잘라주는 방법입니다. 아, 또 저희 집에서 화분에 키우는 방울토마토를 보여달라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화분에 크는 방울토마토 잎 따주는 방법까지 소개를 해드릴게요. 아, 사실 전에도 간단하게 제가 소개를 해드린 적이 있는데, 댓글 중에서 광합성 작용으로 작물을 키워내는 이 잎들을 공간이 충분히 넓어서 이렇게 햇빛을 잘 받고 공기도 잘 통하는데 이파리를 따내라고 한다 그러면 아, 그분은 농사를 망치게 하려는 것이다 라고 예, 격렬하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요. 이처럼 잎 따주기는 많은 분들이 아, 의견이 참 많습니다. 아, 그래서 이번에는 텃밭에서 잎 따주기로 큰 방토를 소개해 드릴게요. 이거는 지금 하우스에 있는 토마토인데 볼까요? 어, 이거는 방울이에요. 자, 위에는 아직 작아요. 와, 보세요. 여기 하나, 여기 두 개. 지금 세 개, 세 개 남겨놨죠? 일단 이렇게 예, 저희는 정리를 해서, 자, 요거는 곁순으로 키운 공짜방토예요. 어, 요거 두 번째 꽃이죠? 방울토마토 아직 안 열렸어요. 자, 저 옆에 왕방울토마토. 요것도 벌써 보세요. 어디 갔니? 어디 갔니? 아, 여기 있네.
요것도 벌써 방울이 달렸죠. 콩알보다 커요, 이래도. <laughs> 에, 요럴 때 또 해주는 게 있는데. 아, 이 방울토마토 역시 잎을 잘 따줘야 돼요. 이게 열매들을 키우기 때문에 이제 잘 따줘야 되는데, 지나치게 키우다가 보면은 또 역시 예, 이걸로 영양이 가기 때문에 영양 손실이 되겠죠. 그래서 여기 콩알보다 조금 크게 달려있죠. 그럴 때 이제 이렇게 밑에서 잎을 따줘야 쟤네들이 또 건강하게 잘 자라요. 보세요. 여기 떡잎이죠? 떡잎을 이렇게, 아이고야, 아, 잠깐만요. 자, 떡잎을 하나 제가 자를게요. 여기 하나 자르고 하나. 자, 여기 맨 밑에서 또 여기 옆에 또 떡잎이 있어. 여기가 두 개, 두 개. 그 다음에 열매가 크게 크라고 여기를 또 잘라줘야 돼. 아이고, 이 때문에 안 되네. 자, 호스를 좀 치워놓고, 자, 자, 여기 세 개. 그 다음에는, 자, 여기 몇 개까지 달아 놓을까요? 자, 자, 여기 열매가 있죠? 자, 여기 하나, 둘, 그 다음에 여기 세 개. 이게 참 말이 되게 많거든요. 뭐 두 개 정도 단다, 세 개 정도 단다 하는 분들이 있어서, 여기 저는 아직까지는 살짝 어리기 때문에, 네, 이렇게. 자, 저는 네 개를 남겨놓고 이거를 자를게요. 자, 이렇게 하고, 자, 이쪽도 하나 자르자. 잘랐죠? 자, 그래서 밑에 지금 현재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겁이 나니까 어, 바삭바삭은 못 잘라주겠어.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네 개를 남겨놔서 이제 따줬고, 자, 여기에 이렇게 가다가 보면 또 이렇게 겨순이 또 이렇게 있죠? 이런 것들 꼭 따줄게요. 자, 오늘은 예, 열매가 콩알만 할 때 밑에서 몇 개를 따줍니다. 또 얼마나 잘 크는지 또 한번 또 보여드려야 되겠네요. 아이, 참.
야, 이제 색깔이 좀 나는 것 같아.
<laughs> 벌써 색깔 나면 안 돼요.
아, 근데?
아직 작아요.
그런데 이기는.
근데 우리 방울인데?
익어가고 있습니다. 이 토마토들은 지금 현재 이렇게 잘 자라고 있죠? 아니 근데 요새 장마인가?
그래, 며칠 동안에 지금 계속 비가 왔잖아.
어, 틈새에 조금씩 조금씩 비가 계속 오네. 이게 빨개졌어. <laughs> 아이고.
좀 하나는 어, 색깔 났는데.
음. 그러니까 엄청 아주 잘 자라고 있어. 이제 좀 있으면 이거 며칠 있으면 먹겠어. 음.
작년에 왕방울 토마토 있지.
음.
어, 크기는 그보다 좀 더 큰 것 같기도 하고.
근데 작년보다는 훨씬 더 좋은 것 같아. 위에도, 음, 위에도 벌써 이렇게 어. 엄청 크고 있어. 오히려 위에 게 더 큰 것 같은데. 와, 잘 자라고 있어요. <laughs> 아주 좋아요. 어, 여기도 얘네들이 지금 좋다는 거는, 그러니까 위에 있는 열매들도 커야지 그게 잘 자라고 있다는 거지.
그렇지.
아, 치우는 게 아니구나. <laughs> 꺾어지겠구나. 아, 비행기 또 지나가요. 이런 건 자랑해야 돼. 그죠, 여러분? 일반 토마토가 잘 자랄지 아주 진짜 궁금하네요. 벌써 날씨가 안 좋아. 또 한 분이 저희 집에 화분에 키우는 방울토마토 보여, 어? 보고 싶다 <laughs> 고 하시는 분이 있어서 그거 또 보여드려야죠. 저는 이 화분에 키우는 거죠. 화분에 키우는 방울토마토, 그 다음에 요거는 공짜 방울토마토. 아, 지금 현재 이렇게 자라고 있습니다. 이제 이거 잎 따주기 할 때만 해도 그냥 그 깨알 만한 게 있었는데 벌써 이렇게 컸잖아. 네, 봐, 이게 콩알만 할 때 요것도 잎 따주기 한 거거든. 그래서 현재 이제 이렇게 벌써 크게 자랐죠, 이거. 그리고 또 이 옆에, 아, 요거, 이것도, 아, 이거 건들면 안 되는데 이거 봐봐봐. 아, 세 개나 떨어졌다. 잘 자라고 있는 게 아까워 죽겠네. 이것도 되게 많이 자랐죠? 이거는 뭐 늦어갖고 저 밭에 있는 거, 텃밭에 있는 거는 훨씬 더 일찍 심고. 아이고, 내 새끼들.
개까지 삽목이지?
음, 응? 아, 그렇죠.
개까지 삽목.
이거 삽목 자라기가 좀 쉽게, 어, 제가 이걸 공짜 방토라고 항상 얘기를 하는데, 예, 입에 올랐어, 공짜 방토가. 삽목해서 이렇게 키운 거죠.
바깥에 있잖아요.
아, 그렇지.
바깥에 것도 노지야.
갑시다.
야, 근데 이거 포도 이거 언제 먹을까나? <laughs> 또 이렇게 마디마디에 이거는 제일 늦게 심었어. 그래갖고 예, 완전 작아요. 응. 아까우니까 계속 심는 거지. 근데 이렇게 하면은 시간차를 두고 먹을 수가 있어서 응. 사실 좋아. <laughs> 왜냐면 얘네들도 한번 이렇게 같이 심어놓은 것들은 같이 나오니까 먹기가 되게 힘들거든.
요거는, 요거는 모종이야.
아, 요건 모종이야? 응. 아, 옆에 고추? 어머나, 이거 근무 태만인데?
어.
쓰러졌어, 비가 와갖고. 아, 고추 많이 달렸다.